뉴스발전소입니다. 국정감사 법사위에서 추미애 일당과 치열하게 싸운 신동욱 최고위원이 국민의힘의 새로운 희망을 보았다는 말에 모두가 공감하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영상 보실게요.
저는 사실 그게 장동혁 대표여서가 아니라 송언석 대표여서가 아니라 우리 당이 살 길이 생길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느 누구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다 자기의 자리에서 저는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제 마지막 법사위에서 민주당 김용민 간사가 새로운 그림을 또 소설을 하나 써가지고 왔는데 정말 내란당으로 몰겠다는 이자들의 집착이 거의 병적 수준입니다. 대법원을 막 이렇게 몰다가 안 되니까 어제는 김용민이가 소설을 하나 써가지고 왔는데 사법부도 내란이다 라는 프레임으로 갑니다. 사법부도 내란이다. 그래서 우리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사법부로 내란을 가는 이유는 특검이고 뭐고 자기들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기소도 제대로 못하고. 그러니까 법원을 마지막으로 압박하겠다는 겁니다. 줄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 저녁 6시부터 오늘 아침 8시까지 있었던 이 일이 밖에서 보시면 우리 당 걱정 많이 되시죠? 우리 김선동 선배님. 많이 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렵습니다. 조금의 생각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제부터 오늘 아침까지 제 눈으로 본 우리 당의 모습은 지금 이렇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한 마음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행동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선봉에 저는 그 선봉에 서울이 있을 것이고 내년 서울의 선거는 미니 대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체 지방선거의 절반을 차지하는 서울에서 마지막으로 우리 배현진 시당위원장을 뽑았으니까 본인이 서울 선거 책임지겠다 그래서 우리가 뽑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마 5년 만에 이런 행사 만든 것 같아요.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고 여러분 우리 할 수 있게 서로에게 격려합시다. 고맙습니다.
장동혁이 끝까지 싸워 이길 수 있도록 구독을 눌러주셔요.